예, 또요 대표 유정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원래 또요는 플레인 요거트로 출발을 했고요. 이번에 요거망고로 해가지고 미드밀로 첫 출시를 망고 요거트를 출시를 했고, 딸기와 블루베리 요거트 드시고 계십니다. 맛이 어때요? 드셔보시니까? 괜찮습니까? 왜 다른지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시중에 있는 요거트는 향을 많이 넣었어요. 딸기 향, 블루베리 향을 넣고, 이거는 향이 아니에요. 진짜 블루베리를 통째로 갈아서 넣고 딸기를 통째로 갈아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또요에다가 원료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다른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또요에 대한 설명을 기본적으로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또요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쿠팡가 기준으로 플레인 요거트가 2,300원 정도 해요. 근데 미드밀이 얼마예요? 44,000원이죠. 그러면 한 개 얼마예요? 2,000원. 현재 우리가 소비자가 살 수 있는 최저가가 쿠팡입니다. 근데 쿠팡보다 더 쌉니다. 쿠팡에서 현재 랭킹 4위입니다. 요거트 부문. 대기업 빼고 저희가 랭킹 4위고요. 대기업은 딱 세 가지로 축약하시면 됩니다. 대량 생산, 원가 절감, 이윤 추구. 근데 저희는 대기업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기업을 따라가려면 뭐가 뛰어나야 돼요? 제품이 뛰어납니다. 저희는 제품에다 모든 걸 진심을 담았고 품질에다 몰빵을 했습니다. 저희는 배양 시간이 거의 9시간이에요. 대기업은 1시간에서 1시간 반이면 요거트가 나옵니다. 충분히 발효가 덜 된 상태에서 마지막에 유산균을 넣어버리는 업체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처음부터 발효를 해서 똘똘하게 키웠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서 이 배변 활동에 엄청난 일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음식을 먹는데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느냐. 저희는 플레인 요거트 같은 경우에 합성 첨가물이 전혀 없습니다. 색소도 없고 점증제도 없고 유화제도 없고 믿고 먹을 수 있다. 여기에 유산균이 얼마 들어있냐? 1170억 마리 들어있습니다. 다른 거 100억 200억 우리한테 명함 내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드시면 여러분이 장이 바로 반응을 합니다. 이거 드시고 가시면서 화장실 가야 할 수도 있어요. 유산균을 제가 진짜 똑똑한 애를 써요. 저희가 전 세계 3위권 업체에 있는 이탈리아 사코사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아주 능력이 뛰어난 애들이에요. 그래서 유산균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식이 된다. 그리고 이거 오래되면 어떻게 하냐? 오래되면 더 늘어나요. 계속 왜냐하면 플락토 올리고당이라고 얘네들은 먹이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먹고 생존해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인 유통기간은 30일이지만 냉장고에 들어가면 60일, 90일까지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드시고 건강하고 또요를 드시면서 건강해지고 미드밀을 통해서 도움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